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 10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의 제목은 아브라함의 신앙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에녹도 살펴보고 노아도 살펴보고 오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신앙에 대해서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아브라함이라고 하면 항상 그 앞에 붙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예, 믿음의 조상입니다. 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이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자손인 이스라엘 백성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에게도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는지 오늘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받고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고 합니다. 창세기 12장 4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에, 그렇게 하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 즉 복의 근원이 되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12장 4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받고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고 합니다. 창세기 12장 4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 나이 75세였더라. 그 나이 75세였더라. 자, 오늘 본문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셨지만 어디로 어떻게 가라는 구체적인 길과 방향은 지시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는 나이가 75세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고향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아마 이제 나이 75세 되고 하면 자기도 고향을 떠나온 생각을 하면서 오히려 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좀 이제는 뭔가 좀 안주하고 싶은 이런 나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나타나서 자신의 환경과 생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다고 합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된 이 아브라함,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어느 곳을 가야 되는지 우리 하나님께서 방향 제시도 않고 구체적인 방법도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도 내 생각이나 환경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내 생각이나 환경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가는, 말씀을 따라가는, 말씀에 순종해가는 그런 본을 보고 따라가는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눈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손에 증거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말씀을 쫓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쫓아가는 것, 내 생각, 내 뜻과 내 환경으로 볼 때는 아무렇게 생각해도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고 이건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쫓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바라고 우리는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출애굽기 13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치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자, 그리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고 성막을 지은 후에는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행하였고 구름이 머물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9장 17절에서 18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간다, 즉 여호와의 명을 쫓아간다. 이 말을 민수기 9장 17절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언약을 받고 성막을 지은 후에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행하였고 구름이 머물면 이스라엘 백성이 진을 친 사건을 말씀을 쫓아, 여호와의 명을 쫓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9장 17절에서 18절입니다. 시작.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진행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유진하였고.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불, 구름 기둥으로 인도할 때 우리는 불, 구름 기둥의 인도함을 받은 것이 여호와의 명을 쫓아, 즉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말씀을 쫓아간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쫓아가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구름이 떠오르면 머물고 구름이 멈추면 정말 그곳에 장막을 치고 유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가야 할지 항상 지시하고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우리에게 구름이 뜨고 구름이 머무는 이런 현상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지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7장 38절에 보면 광야는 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었던 광야 생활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교회 생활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항상 지시하고 인도하셨듯이 오늘날 우리에도 어디로 가야 할지 항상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생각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여호와의 명을 쫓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는 내 생각에는 정말 이것이 합당하다, 내 생각에는 이것이 정말 맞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명령을 쫓아가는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편 119편 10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다. 그래서 내 발의 등이 되니 우리가 어떻게 어둠에서도 어둠 속에서 우리가 어려움 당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면 어둠에 다니지 않고 구덩이나 돌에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앞에 보이는 것이 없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신 것을 아시고 그 말씀만 따라가시면 우리는 지금 당장 만난 어려움이 좀 고통스러운 것 같으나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해결하신다는 것을 아시고 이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앞에 보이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만 쫓아가는 우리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내 발의 등이 되고 빛이 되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목자가 되셔서 시편 23편에 부족함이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원수 앞에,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풀어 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복된 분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쫓아가는 그런 귀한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은 장막에 거하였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신앙은 어떠했는가? 장막에 거하였다는 것입니다. 둘째, 아브라함은 장막에 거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하신 땅에 거하면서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장막에 거하였다. 장막에 거하였다는 것은 정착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저가 외방에 있는 것 같이 약속하신 땅에 우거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으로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예, 장막에 거하였다. 예, 한 곳에 정착하지 않았다. 실제로 아브라함의 삶을 보면 한 곳에 정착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이리저리 옮겨 다니면서 가는 곳마다 장막을 치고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막에 거하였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항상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항상 떠날 준비, 항상 떠날 준비를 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것에, 즉 이 말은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장막 생활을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는 장막 생활을 했겠습니까? 왜 이 땅에 집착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이유가 히브리서 11장 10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지으시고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국은 영혼구원, 우리의 믿음의 결국은 저 천국에 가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저 천국 가는 것입니다. 저 천국에 갈 일을 생각하고 그 모든 일을 이 일의 목표를 두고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 집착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는 말씀을 쫓아갈 뿐입니다. 말씀을 쫓아가면 잠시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다 해결을 하시고 이 땅에 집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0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니라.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그곳은 천국. 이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는 천국입니다. 바랐다. 천국을 기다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떠날 준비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이 요구할 때는 말씀을 쫓아간 사람, 삶에 있어서나 물질에 있어서나. 그러나 이 땅을 떠나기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땅에 좋은 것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좋은 것이 많은 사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천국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 이 땅이 천국인 줄 알고 있습니다. 어리어리한 집에 산다고 천국이 합니까? 전 지난번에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냥 13평인가 6평인가 아파트에 그냥 혼자 있는데도 이만하면 천국이다. 아무 부족함이 없이 이게 천국이지 뭐겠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부족함이 없고 누가 뭐 애먹이는 사람 없고 뭐 특히 큰 욕심 안 내는 분들, 이게 천국입니다. 그러나 그 16평, 13평이 천국이 되면 되는데 이곳에서는 그 13평, 16평이 천국이 되었을지 모르지만 저 천국에 가서 정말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그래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 땅을 떠나기 싫어하고 이 땅에 재물을 많이 쌓아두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아직 천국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천국을 행여나 발견했을지라도 천국을 얻으려고 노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3절에서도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거듭난 사람만이 천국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와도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듭날 때 비로소 천국이 보인다. 천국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밭에 보화를 발견한 사람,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그 밭을 샀습니까? 예, 자기가 그 밭에 보화가 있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보다 그 밭에 보화가 더 귀한 걸 알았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천국은 그냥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는 자기가 발견한 진주가 자신의 모든 소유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진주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귀한 진주를 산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값진 진주와 같아서 우리의 모든 소유보다 더 귀하다 이 말입니다. 값진 진주와 같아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신 분입니까? 아니면 값진 진주를 발견하신 분이십니까? 아직 보화도 발견하지 못하고 진주도 발견하지 못하신 분입니까? 예, 발견을 했는데 아직도 이것이 그렇게 귀한지 깨닫지를 못하고 계신 것입니까?
오늘 우리도 보화를 발견했다면, 진주를 발견했다면 이렇게 귀한 것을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귀한 것을 얻는 것처럼 우리는 정말 저 천국을 소유하기 위하여 오늘 아브라함처럼 항상 주님 앞에 가야 한다는 걸 준비하는, 천국을 기다리는 축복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은 어떤 신앙? 셋째, 아브라함은 귀한 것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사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가서 번제를 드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말씀에 순종을 잘하는지 한번 낮추어 테스트하는 거예요. 신명기 8장 2절의 말씀처럼 항상 우리에게 합격시키기 위하여 낮추어 테스트한다. 드릴 수 있는 걸 드리라면 아브라함이 무슨 테스트가 되겠습니까? 낮추는 것이 되겠습니까? 도저히 드릴 수 없는 이삭을 드리라고 하는 낮추어 테스트할 때 아브라함 어떻게 합니까? 가차없이 아브라함은 그 명령을 받고 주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저하지 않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브리서 11장 18절 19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한 이삭을 드린 것, 이것이 하나님을 감동시켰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것입니다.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 오늘 본문 오늘 히브리서 11장 18절에서 말씀처럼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이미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습니까? 즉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서 믿음의 후손을 이어가겠다고 아브라함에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은 능히 죽여도 살리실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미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이다. 이 이삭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신다 했습니까? 이 이삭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될 수 있는, 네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복의 근원이 되는 이 축복이 네 자손은 누가 된다고요? 이삭으로 말미암아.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이 자손이 되는 것이 아니고 이삭으로 말미암아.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지가 없어져도 일점이도 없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변개할 리는 없지요. 이삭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네 자손을 번성케 하겠다 약속했기 때문에 이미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이다 이 말입니다. 자기 생명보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한 이삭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었다 이 말입니다. 아, 이삭으로 하나님 내 자손을 칭할 자를 했으니 하나님이 드려도 하나를 심었는데 여러 열매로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주저함 없이 했을 때 우리 하나님이 네가 이 재산 나를 네 가장 귀한 것까지도 서슴없이 바치는 네 믿음을 보고 이제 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되어도 너는 합당하다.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왜 많은 사람들 중에 아브라함과 다윗 두 사람이 나왔을까요? 이 성경에 보면 지금 우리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으로 은혜 받고 있지요. 에녹, 주와 함께 동행한 에녹, 노아, 얼마나 이런 당대의 의인이라고 칭하는 이런 노아, 뭐 의인 롯이라고 칭하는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그뿐입니까? 히스기야 왕도 정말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히스기야 왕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하는 이런 왕도 있고 얼마나 위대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는 다른 사람들에게 없는 것이 하나 더 있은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을 드릴 수 있었던 믿음입니다. 이 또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들여서 준비하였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 이 공통된 일에 정말 귀한 것을 드리는 이 드림의 축복이 있었더라 이 말입니다. 한 사람 말씀을 쫓아가서 정말 그 생명보다 귀한 자기 자녀 이삭을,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드림의 믿음. 이 다윗은 자기 일생생 다 모든 소유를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다 드리는 이 물질의 드림. 아브라함과 다윗에게는 순종도 있었지만 자신의 모든 것, 아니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을 드릴 수 있는 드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말씀대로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저도 이리 주저함이 있는데 여러분도 주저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저함이 없이 우리 하나님 말씀하실 때는 주저함이 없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따라가는 그런 축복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였지만 말씀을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기다리는 장막 생활을 하였습니다.
또 이삭을 드리는 위대한 순종과 드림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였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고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쫓아가고 천국을 기다리고 위대한 순종과 드림이 있어서 아브라함과 같은 복의 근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